안녕하세요, 계란 선생님.
짜잔, 깠습니다. 오늘을 위해서요.
<laughs>
반갑습니다. 저 누구게요?
계란이요.
안녕하세요. 영금아씨 계란입니다.
<laughs> 아니 왜 옛날 속담에 막 정말 벗겨놓은 깐달걀 같다 이런 표현처럼 정말로 오늘따라
<laughs> 네. 맞아요, 맞아요. 깐달걀 같아요?
네,
이 조명이 맞박을 향해서 반사돼요, 혹시? 눈부신가요?
왜 눈부셔요.
제 이마 때문에?
아마 많은 분들이 눈부셔 그리고 <laughs> 화면 밝게 조정하셨을 수도 있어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광이 나시네요.
그렇지는 않아요.
<laughs> 아, 오늘.
뭘 발라주시더라고요. 피부가 너무 푸석푸석해서 <laughs> 흡수가 안 돼서 오늘 밀리신대요, 피부가.
<laughs>
그래서 뭐 바르셨냐고 해서 유통기간 지난 로션일걸요? 그래서 <laughs> 냄새가 이상하더라고요. 어쩐지 이렇게 밀린대요.
아니 근데 오늘 엄청 엄청 피부가 화사해 보이셔서 겨울 같지가 않네요.
<laughs> 네.
영금아씨 선생님을 보면 꼭 봄 같아요, 봄.
그래요? 그러면 다음에는 이렇게 귀마개나 목도리를 한번 <laughs> 준비해 볼까요? <laughs> 웃으셔야 돼요.
웃을 일이 없어서 그래요.
웃으셔야 돼요.
네.
<laughs>
벌써 2023년 계묘년의 마지막 달입니다. 12월.
그쵸.
네.
12월 달.
네.
12월 달 기대들 많이 하셨을 건데요. 우리 닭띠 여러분들 한번 봐드릴게요.
네네.
닭띠 여러분들, 아우, 고생 정말 많으셨죠.
그러니까요.
고생 많이 하신 만큼 12월 달부터는 괜찮아요. 금전으로, 건강으로, 내가 뭔가 희망하고자 하는 것들, 자식들, 아니면 내 배우자는 안 바뀌어요.
<laughs>
그렇지만 <laughs> 굉장히 좋다. 특히나 금전 쪽으로도 득을 많이 보실 거예요.
네네.
너무 힘드셨죠?
보너스 받나요?
보너스도 있고 내가 뭔가에 당첨될 확률도 높고요.
우와.
좋은 소식들이 연달아 들릴 겁니다.
네네.
그래서 로또들 많이들 사실 건데요. 연금 복권도 한번 해보세요.
엄청나게 사신대요. 12월 달에는.
연금이요? 연금 복권?
아니요.
복권 자체를요?
네네. 복권 자체를.
좋은 방법이에요. <laughs> 왜냐면 다들 그냥 쉽게 버는 사람들은 쉽게 버는데요.
<laughs> 네.
근데 너무 억울한 건 복권 자체도 세금을 띈다는 거.
그렇죠.
네, 억울하죠. 이제는 앞으로 주식에도 세금을 띄겠다는 거.
그렇죠.
그게 좀 억울하긴 한데 그래도 해보십시오. 좋은 소식이 들려옵니다.
<gasps> 네.
막 파도처럼 막 들어와요.
드디어.
네, 들어옵니다.
네.
그리고 여기서 잠깐만요. 유보리님 한번 봐드릴게요.
유고리님.
유보리.
유보리님.
네, 정유생이신데요. 커피 장사 중이신데 언제까지 할 수 있을까요? 계속 하셔도 돼요.
네네.
계속 하세요.
우와.
쭉쭉쭉쭉쭉쭉 하시다 보면 내가 70이 넘어 71, 72까지도 할 수가 있으니 너무 아, 언제까지 해야 될까 지친다 하지 마세요.
네. <gasps>
그리고 이거 그냥 지금 당장 그만두겠다 하시더라도 아까워요, 사실.
어이구야.
내가 그만큼 공들인 것들이 참 많아요.
네.
그리고 사람들과도 교감이 굉장히 잘 되셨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잊을만 하면 찾아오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죠.
음.
그래서 여기서 멈추지 마시고 그냥 해주세요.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유보리님은 안 하고 싶으셔가지고.
물어보셨을 거예요.
네.
죄송해요.
<laughs> 이제 그만하고 싶고 쉬고 싶고 그러실 것 같은데.
하세요. 하셔야 돼요. <laughs> 죄송해요. 맞아요. 어떡해요. 운기는 자꾸 가자 가자 하시는데.
어, 네.
네. 운기가 더 가자. 조금만 더 가자. 조금만 더 힘내. 가자 가자 가자. 채찍질이에요. 계속. 가자 가자 가자.
어, 네.
그래서 쉽게 못 놓으실 거예요.
네.
그래서 조금 더, 웬만하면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해서 71, 72이 되시면 그때쯤에 아, 나 이제 다 되었다.
음, 네.
손을 놓을까 이렇게 생각하실 때 정리하셔도 괜찮습니다.
와.
네.
그래도 아직도 몇 년이 남았네요.
네, 지겨우시면 접으시는데 왜 아까우니까 조금만 더, 1, 2년만 더 하자.
네. 네.
그래, 아유 모르겠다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네.
그리고 진9438님이세요.
네.
기유생이신데 건강운을 물어보셨는데요. 사고로 인해서 휠체어를 타시나 봐요.
<gasps> 아,
그래서 앞으로 걸을 수 있을까요? 뭐 이렇게 물어보셨거든요. 올해 12월 달부터 시작이에요.
음,
12월 달에도 난 안 돼, 안 돼 하실 거예요.
아,
그래도 12월 달부터는 시작이에요. 이미 시작이 됐습니다.
네.
시작이 됐기 때문에 충분히 걸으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만 더 지치시고 힘드시고 이게 무슨 일이지 해서 당황스러우실 테지만 그래도 좀 더 힘을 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러셔야죠.
네. 왜 이렇게 눈물이 나죠? 닭띠 여러분들 얘기한데. 그래서 진9438님께서 진짜 이게 거의 없죠. 사고로 휠체어 타시고. 근데 충분히 걸으실 수 있어요.
네.
충분히 있으시니까 조금만 기운을 내주시면 진짜 신령님들께서 보호하사 좋은 소식이 들려오실 겁니다.
아, 아유, 잘 드셔야 될 텐데, 그분도.
분명히 걸으실 거예요. 진짜로. 진짜로요. 대신에 이제 굳어지지 않게만 좀 많이 좀, 예, 운동 많이 해주시고 마사지도 해주시고 하셔서 포기하지 마시고 해주세요.
운동을, 네. 네.
그리고 우리 닭띠 여러분들은 먹을 복이 이제서야 들어온다. 아이고 기다리고 기다렸다.
아, 네.
바라고 기다렸다. 오냐 바랬던 우리 <laughs> 닭띠 여러분들, 기다렸던 우리 닭띠 여러분들, 금전이 펼쳐진다 펼쳐져.
네.
고생길에만 계속 들어갔던 우리 닭띠 여러분들인데 이제는 꽃이 핀다 펴, 드디어 핀다.
어, 네. 듣던 중 반가운 소리네요.
네, 그래서 꽃비가 내린다, 꽃눈이 내린다 이렇게 얘기하시거든요.
우와.
그래서 조금만 기운 내주셔서 즐거운 12월 달 되시고요.
네네.
한 해 동안 고생 너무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왜 이러죠? 너무 고생 많으셨으니까 12월 달은 잘 마무리 잘 하시고 내년 준비 잘 하셔서 꼭 이제 꽁꽁 얼지 않는 겨울 잘 보내셔서 편안한 한 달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래 댓글란이 있습니다. 문자 말고요. 아래 댓글란을 잘 활용을 하셔서 생년월일과 그리고 성씨, 그리고 남자신지 여자신지 성별 적어주시고요. 그리고 궁금하신 거 딱 한 가지만 적어주셔서 사연을 적어주시면 제가 추첨을 통해서 오반기 점사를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